대 지수는 뭐 다우하고 에스앤피 오백만 음, 살짝 올라갔고요. 어, 나스닥은 조금 빠졌고요. 어, 어떻게 보면 보합 정도 나왔다고 보면 되겠죠. 자, 실리콘밸리의 에스브이비가 아, 매각이 되면서 은행주들이 안도랠리로 인해서 어, 다우는 올라가고 에스앤피도 올라갔는데, 아, 연준에서 에스비, 에스브이비 사태에 대해서는 어, 경영자의 실패지 에, 미국 경제 때문은 아니다라고 이렇게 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이 새끼 또 깠어요. 어, 연준 부총재가, 부의장이 금리 인상하고 부동산 충격으로 얘네가 망한 거지. 응? 미국 경제하고 뭔 상관? 니, 니네들이 망가뜨려 놓고 이 새끼들 연막 전술을 하고 있어요. 어, 나쁜 새끼들이지. 자, 원달러 환율은 천삼백이 원 거래되고 있고요. 비트코인은 삼천육백만 원. 어, 비트코인이 왜 조금 빠졌냐면은, 어, 미국 상품거래위원회에서 암호화폐 거래소 중에 바이낸스라고 어, 일 등 기업이 있어요. 어, 경영진들을 에, 부조리가 많다고 해서 어, 다 고소를 했네요. 그래갖고 코인이 좀 눌림목이 계속 나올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자, 테슬라가 저가 모델을 중국에서 생산해서 출시를 할 건데, 아, 이 차량에 대해서 미국 어, 보조금이 제외를 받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미국 중국에서 생산한 물량은 중국에서 이제 보조금을 받을 수 있겠죠. 근데 보조금을 못 받을 것 같다는 얘기로 어, 현대차, 아, 기아차가 이로 인해 수혜를 볼 것 같아요. 어, 이제 중국에서 생산한 것도 미국에도 수출을 할 수도 있겠죠. 미-, 중국에도 판매를 하고, 어, 중국에서는, 어, 보조금을 받을지 못 받을지 모르겠지만 미국에서는 못 받는다고 그러네요. 저가 차량에 대해서. 자, 그래서 현대차, 기아차가 이로 인해서, 어, 수혜를 좀 볼 것 같다 이렇게, 음, 시장에서 내다보고 있네요. 어, 시장 조사 업체, 이제 미국의 시장 조사 업체인데요. 어, 과연 이름 없는데요. 디램 반도체가, 아, 향후 삼 분기부터는 수요 공급이 일 점 구 퍼센트대로, 어, 웃돌 것이다. 그러니까, 아, 기존 양의 일 점 구 퍼센트, 어, 어, 이제 풀가동하는 거에 비, 에, 플러스 일 점 구 퍼센트 더, 어, 오바로, 어, 수량의 주문이 더 많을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네요. 자, 철광석 가격이 육 점 칠 퍼센트 하락을 했어요. 어, 에스브이비 하락 여파로 인해서, 어, 철강 가격이 내려왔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어, 그 이유는 더 중요한 거는 이제 집가 하락으로 인해서, 어, 이제 건설에 이제 철강이 수요량이 줄니까 내려간 겁니다. 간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세계은행에서 이천삼십 년도까지 연 이 점 이 퍼센트 성장할 것이다. 세계은행에서는 그렇게 내다봤네요. 자, 아람코 기업이, 에, 중국의 투자를 확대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어요. 석유화학단지 조성을 더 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발표를 했네요. 어, 미국이 오늘, 에, 이제, 에, 시장에서, 어, 씨피아이 소비자 물가 발표를 할 건데, 어, 삼 개월째 연속으로 하락 전망을 지금 보고 있다 이렇게 보-, 어, 얘기가 나왔고요. 국내 대통령, 우리 국내로 돌아와서 대통령께서 저출산하고 고령화에 대해서, 어, 고령화에 대해서 사회위원회 회의를 오늘 개최를 한다 이렇게 얘기가 나왔고요. 어, 중국에서, 어, 보아오 포럼이라는 음, 거를 지금 삼십일 일까지 개최를 하는데 오늘은 최태원, 음, 씨가 참석을 한다고 얘기가 나왔네요. 엘지 디스플레이에서, 어, 엘지전자한테 일조를 차입을 했네요. 어, 그래서 오엘이디 경쟁력을 강화하겠다, 아, 이렇게 발표를 했고요. 삼성전기, 엘지 이노텍이 카메라 렌즈, 어, 기술 확보로 일 년 동안, 어, 특허만, 음, 천 개 이상을 어, 출원을 했다고 그러네요. 음, 시간의 제약바이오, 어, 어, 챗지티피, 예, 시간외에는 제약바이오, 챗지티피, 예, 에이아이 로봇, 반도체, 오엘이디, 리튬 이차전지, 게임, 네옴시티, 엔터, 중국 reopening, 어, 미투젠이 사십오 규모 자사주를 사십만 주 취득을 했다. 아, 이렇게 발표해서 미투젠이 좀, 어, 시간에서 올라왔고요. 오늘 시장은 현재 그랬습니다. 자, 그렇게, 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